실제 안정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단어 인지 실험이라는 걸 통해서 증명한 사실인데요. 안정형의 무의식에는 관계에 대한 쉽게 침투하지 못합니다. 이게 그렇다 보니까 불안형이나 다른 유형들이 회피형을 겉으로 봤을 때는 안정형이라 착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회피형이 안정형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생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 이 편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혹시나 일 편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면 이거 보시고 일 편까지 보시면 도움이 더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목표를 하나 세웠는데요. 웃지 마세요. 그 뭐냐면 국내 심리 채널 중에서 가장 깊이가 있고 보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앞으로 국내 일 등 심리 채널이 될 거니까 미리 구독해주세요. 일 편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짧게만 설명을 하자면 애착의 관점으로 사람을 봤을 때 세상에는 딱 두 종류의 커플이 있어요. 애착과 관계가 없는 문제로 싸우는 커플이 있고 애착과 친밀감의 문제로 싸우는 커플이 있어요. 사람과 사람이 어느 정도 깊이 있는 관계 형성이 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애착이 생기게 돼요. 그런데 이 애착은 사람이 살기 위해서 느끼는 본능적인 욕구라서 그 힘이 엄청나거든요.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이 애착 기능이 사람마다 작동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한번 이 애착 문제로 싸우기 시작하면 좀처럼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신과 상대가 어떤 애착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버튼이 눌리면 미쳐버리는지 이런 걸 깨달아야 하고요. 깨닫는 것까지가 끝이 아니라 노력하는 것까지가 필요해요. 애착은 본능적인 욕구죠. 좀처럼 알아차리기는 힘들죠. 한번 싸우기 시작하면 해결이 잘 안 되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애착 문제로 싸우는 커플이 비율적으로 월등히 많아요. 그래서 사람 한 명 만나는 게 예사로운 일이 아닌 거예요. 나의 소중한 시간, 돈, 에너지를 들이는 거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고요. 그만큼의 대가와 책임이 따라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애착의 관점으로 봤을 때 평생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은 바로 안정형 애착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의 애착을 안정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 최고의 연애 상대, 결혼 상대라는 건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럼 계속해서 안정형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인 이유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안정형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인 이유 두 번째, 안정형의 무의식에는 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이 쉽게 침투하지 못합니다. 이건 애착 연구가들이 실제 안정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단어 인지 실험이라는 걸 통해서 증명한 사실인데요. 연구에서 안정형의 무의식은 긍정적인 주제들 있잖아요. 사랑, 포옹, 친밀감 이런 긍정적인 주제에 대해서는 민감한 반응을 보였어요. 하지만 이별, 원망, 위험, 상실 이런 부정적인 주제에 대해서는 크게 반응이 없었다고 해요. 다른 유형에 비해 둔감한 거죠. 결론적으로 보자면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감정들이 안정형의 무의식에는 쉽게 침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 실험을 회피형을 대상으로도 해봤거든요. 회피형들은 어땠냐면요. 처음에는 안정형처럼 부정적인 주제에 대해서는 크게 반응이 없었다고 해요. 이게 그렇다 보니까 불안형이나 다른 유형들이 회피형을 겉으로 봤을 때는 안정형이라 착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회피형이 안정형이랑 다른 게 뭐냐면은요. 주의가 산만해지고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는 처음이랑 완전 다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안정형은 주의가 산만하든 집중력이 흐트러지든 관계없이 이 부정적인 주제에 대해서 크게 반응이 없었는데 반대로 회피형은 이럴 때 다소 예민하고 민감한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회피형은 욕구, 얽매임 이런 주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였다고 하거든요. 아, 근데 이건 뭐냐면은 보통 회피형이 싫어하는 상대의 성격이었어요. 그 성격과 관련 있는 주제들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회피형은 아무리 스스로 자기 애착 욕구를 억제해도 회피형의 애착 기능 자체는 여전히 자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회피형의 무의식은 불안형이랑 똑같이 이별, 원망, 상실감을 두려워하지만 회피형이 주로 쓰는 방어 기제가 안 그런 것처럼 보이게 만들 뿐인 거예요. 근데 이거랑 반대로 안정형은 부정적인 생각을 억누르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이들은 불안형처럼 혹시나 관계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 사람이 날 안 좋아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 자체를 하지 않고요. 회피형처럼 상대를 탓하거나 비난하지 않아요. 회피형이 자기는 아무 잘못 없는데 상대가 잘못했다고 하는 거는요, 상대가 요구하는 친밀감으로부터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그걸 방어하려고 쓰는 전략일 뿐이에요. 애착 불활성화 전략 아시죠? <laughs> 근데 안정형은 애초에 방어할 게 없으니까 그런 전략을 쓰지도 않고요. 굳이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도 않고요. 어차피 관계에서 발생하는 모든 갈등은 쌍방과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노력하면서 부딪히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친밀감을 회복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요. 이게 전부 다 안정형의 두 번째 특징, 안정형의 무의식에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쉽게 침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대를 알아가면서 상대가 여러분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러는 척하는 건지 진짜 그런 사람인 건지 잘 파악하셔야 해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근본적으로 잘 품지 않는 안정형이 가지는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상대의 사랑을 잃을까봐 걱정하지 않습니다. 불안형처럼 자신을 낮게 평가하고 상대의 행동에 크게 영향을 받는 것도 아니고요. 회피형처럼 거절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무의식 가운데 잠재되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앞서 실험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안정형은 긍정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예민하고 민감하지만 부정적인 주제에 대해서는 둔감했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안정형은 기본적으로 어릴 때 부모로부터 안정적인 애착을 한번 얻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관계 형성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과 관계 맺는 것이 두렵지 않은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자신처럼 상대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믿음이 장착돼 있어요. 두 번째, 친밀감을 편안하게 여기고 오히려 친밀감을 즐깁니다. 만약에 불안형이라면 친밀감을 너무나도 원하지만 그 친밀감에 매몰될 때가 많죠. 회피형이라면 상대한테 친밀감을 지나치게 강요당할까봐 두려워하겠죠. 어느 누구도 친밀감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쉽게 말하면 안정형은 이러한 애착 욕구, 애착 시스템에 대해서 상당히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이런 친밀감 자체에 너무 집착하게 되거나 반대로 너무 거부하게 되거나 그러지 않는 거예요. 세 번째, 상대의 비판을 겁내지 않습니다. 이건 조금만 생각해보면 쉬워요. 서로 부딪히는 문제가 생겼을 때 안정형은 쉽게 상대의 탓으로 돌리지 않는다고 했죠. 만약 상대가 안정형이 아니라서 자신을 비판한다고 하면 그래도 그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 상대가 자기 탓이라고 원망한다고 해서 그 원망, 비난, 비판을 이꼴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받아먹지 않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게 사실이 아니니까요. 무의식에 이렇게 침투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때문에 그 사람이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상대의 욕구를 끄집어낼 줄 아는 힘이 안정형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투는 중에 방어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건 세 번째와 이어지는 건데요. 제가 사례를 들어볼게요. 최근에 결혼한 친한 동생이 있는데요. 이 친구가 연애할 때를 보니까 안정형 애착이라는 게 드러나더라고요. 아내분이 결혼 전에 소개팅을 해서 이 친구를 만났는데 원래 대학교 때 안면이 있던 사이였다고 해요. 근데 대학교 때 이 친구의 이미지랑 소문이 별로 안 좋았대요. 그래서 아 망했다, 오늘 하루만 만나고 그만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별로인 남자니까. 그런데 만나면서 대화하면서 의외의 매너 있는 모습, 자상한 모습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원래 알고 있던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그 의심스러움이 가시지 않더래요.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다 공감되시죠? 그래서 이 아내분이 친구한테 섭섭한 일이 생겼을 때 일부러 더 무리한 요구도 해보고 일부러 심하게 추궁도 해보고 화내게도 해보고 그랬다고 해요. 그런데 이때 이 친구의 행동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 하는데요. 뭐라고 했냐면 이 친구가 되게 정중하게 그렇게 내가 못하겠어. 그건 내가 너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오늘처럼 나한테 화가 났을 때 나 뭐 때문에 화가 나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하지, 나보고 너한테 짜증내보라고 그러고 하지 마. 나 너한테 그러기 싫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래요. 이 표현과 말투가 좀 어때요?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는데 뭔가 정면 돌파를 하는데 공격적이지 않죠. 그리고 뭔가 나를 존중해주는 느낌이 드는데 자기 하고 싶은 말도 하는 이런 멋진 친구들이에요. 안정형이라는 사람들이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상대의 비판을 겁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의 탓으로도 돌리지 않는 건 거죠. 이런 식으로 관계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안정형의 무의식에 쉽게 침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강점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안정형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인 이유 세 번째, 안정형은 밀당을 하지 않습니다. 불안형도 회피형도 밀당을 자기가 하고요. 밀당을 자기가 당해요. 근데 밀당을 한다는 게 뭘까요? 자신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안정형은 밀당을 하지 않는다고 표현했지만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의 욕구를 있는 그대로 표현할 줄 안다는 거예요. 불안형과 회피형처럼 애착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그 욕구가 강할수록 있는 그대로 표현하는 걸 어려워하거든요. 애착에 관한 욕구는 생존과 관련이 있다고 했죠. 불안형과 회피형이 이러한 자신의 욕구를 드러냈을 때 거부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이건 마치 자신의 욕구를 거부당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거부당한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사람이 생존의 위협을 느낄 때처럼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욕구가 강하면 강할수록 솔직해지기 어려운 거죠. 생존 본능이에요. 내가 주식에 베팅을 했을 때 이 돈을 따고 싶은 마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내가 그 돈을 잃어버릴 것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커지는 거랑 같은 이치예요. 그런데 안정형은요, 아까 전에 동생의 사례처럼 안정형의 말을 잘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그 상대의 욕구를 담아낼 줄 알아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안정형은 상대의 욕구를 알아보고 그 욕구를 충족해 줄 수 있는 능력까지 있는 거예요. 보통의 불안형이나 회피형은 자기 욕구가 일단 중요하거든요. 애착의 욕구가 활성화되는 방향으로 또는 불활성화되는 방향으로 이 애착의 욕구가 나의 의식을 굉장히 자극하기 때문에 자기 욕구에 막 몰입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정형은 거기에 구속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욕구랑 상대의 욕구를 같이 달성할 수 있는 방향을 찾아가려고 하겠죠. 왜냐? 한쪽만 원하는 걸 얻는다고 해서 관계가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의 욕구는 뭐다, 너의 욕구는 뭐냐, 이런 걸 소통할 수 있는 힘이 안정형에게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내 말에 집중을 잘 안 하고 내 말을 가볍게 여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해볼게요. 처음에는 참았고 상대가 피곤하니까 그렇겠지 이런 식으로 이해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무시당하는 것 같고 존중받지 못하다고 느끼는 거죠. 이때 만약에 이 상황에서 내가 불안형이라면 애착 욕구가 막 활성화되면서 항의 행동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럴 거면 나랑 왜 사겨? 자기는 맨날 그렇잖아. 이럴 거면 헤어지자고. 이렇게 이별 협박을 퍼부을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불안형이 했던 행동이랑 불안형이 숨기고 있는 욕구랑 분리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말은 어떻게 나갔어요? 헤어지자 이렇게 나간 게 맞지만 진짜 욕구는 뭐예요? 사실 헤어질 거면 이런 말 나오기도 전에 진작 헤어졌겠죠. 꼴도 보기 싫을 텐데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야, 자기가 그럴 때마다 나는 사실 존중받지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기분이 상해. 그럴 때마다 자기가 날 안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괴로워. 그러니까 아주 잠깐이라도 괜찮으니까 내 말에 귀 기울여서 들어줬으면 좋겠어. 그런 노력이 보이면 난 안심이 되니까 그렇게 해줄 수 있겠어? 이거잖아요. 이게 내 욕구예요. 만약 안정형이라면 이걸 있는 그대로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안정형이 또한 놓치지 않는 게 뭐냐면 상대가 지금 뭘 원하는 건지, 내 마음은 이런데 상대가 그렇게 행동하는 건 뭐 때문이었는지 이게 동시에 궁금할 거예요. 이렇게 자기의 욕구랑 상대의 욕구를 조율해가면서 맞춰가려고 하지, 아무리 솔직해도 내 것만 말하고 끝! 이건 아니라는 거죠. 상대에게 자신의 감정을 자유롭고 분명하게 드러내면서도 상대의 행복에 대한 책임감 또한 가지고 있다. 이게 안정형이 밀당을 하지 않는 최고의 장점이에요. 네, 안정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이 평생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사람인 이유 세 가지를 두 편에 걸쳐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주 특징적이고 중요한 것들만 세 가지에 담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안정형인 척 하는 건지 진짜 그런 사람인 건지 잘 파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일 간단한 게 뭐냐면 첫 번째, 여러분이 일단 솔직하게 여러분의 욕구를 드러내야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 여러분의 욕구를 상대가 얼마나 알아주고 생각해 주는지를 파악하면 끝이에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상대가 연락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낀다고 해볼게요. 이랬을 때 여러분이 진솔하게 이야기를 꺼내본 거죠. 일단 이 첫 번째 순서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아무 표현 안 했는데 상대가 저절로 해주기를 바라는 건 도둑놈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진솔하게 나의 욕구를 있는 그대로 표현했다고 하고, 이랬을 때 제가 질문거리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상대는 내가 불안해하는 이유를 알고 싶어 하는가? 두 번째, 나와의 문제를 직면하려고 하는가? 아니면 회피하려고 하는가? 세 번째, 나의 불안을 진지하게 걱정하는가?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가? 네 번째, 서로의 행복을 함께 바라는가? 아니면 자기의 행복만 쫓는가? 이 질문만 대입해 보아도 상대가 안정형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나 자신도 누군가와 관계를 건강하게 맺어가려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필요도 있겠죠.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는요, 상대가 안정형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회피형이라도 불안형이라도 어떤 유형이라도 나의 욕구에 어떻게 반응하는 사람인지를 있는 그대로 확인할 수 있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예요. 꼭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성인 애착에 대한 연구도 세월이 갈수록 점점 더 발전해가고 있는데요. 안정형 애착도 인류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안정형 애착이라고 하지만, 그런데 실제로 주변을 돌아보면 전부 불안형 회피형 뿐인 것 같지 않나요? 아, 왜 그렇지? <laughs> 아, 왜 그럴까요? 체감상 그렇다 보니까 안정형도 범주가 넓기 때문에 뭉뚱그려서 안정형 이렇게 보기보다는 스펙트럼처럼 쭉 나열했을 때 그 경향성의 정도에 따라서 안정형도 구분해서 봐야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연구가 더 진행되면 그냥 안정형 이게 아니라 어떤 안정형, 어떤 안정형 이런 식으로 더 세분화될지 누가 알겠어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안정형도 안정형 나름이다. 그리고 안정형이 실제로 많다고 하지만 일단 본인이 나 안정형이야 이렇게 어필하려는 사람들은 일단 좀 가려서 보시면 좋겠어요. 근데 진짜 안정형이면 그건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지, 안정형의 입장에서 그걸 그렇게 어필할 필요가 없어요. 굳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좋은 연애, 건강한 연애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일 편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면 일 편도 재밌고 유익하니까요. 꼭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국내 최고의 심리 채널이 될 거니까 미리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안녕.
Images, they were flashing outside, and I can see the glint in your eyes. We had all the fire, but oh, we had no money, and oh, it was a glorious time. We were free with the feelings that were new, and time seemed never.